아, 나 저거 마지막이네.
빌드 스킬 올릴게요.
제가 붕어빵 뿌릴게요.
껌님 화공 안 되세요?
아, 돼요.
그 bind 하시는 분 거를 봐야 좋아가지고.
올려드릴.
저게 없는 것 같은데?
보이죠? 5 스택이요.
오루스 뿌리셨어요?
네, 보여요.
또, 안 뿌렸네, 아직?
메이플이
껌님이 뿌려야 돼, 껌님.
네, 제가 뿌릴게요.
뭐요? 뭐요, 뭐요?
저 오루스가 없어가지고.
오로스.
필스 다 올려주세요.
들어갈게요.
예.
네.
파이팅.
녹화 시작해주시고 까먹으신 분들.
Bind 걸게요.
네.
걸었어요.
아까 몇 초였지? 아, 다행히 남는데, 남는다.
음.
아!
아까였다.
안 돼!
빠지나요?
안 돼.
도망가야 돼.
넘겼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이거 그냥 좀 일찍 빠질걸.
아, 이 가려놓고 못 봤다.
시간을 못 들었다.
네, 시간을 몰라가지고.
음.
까비, 까비. 스위칭 하실 분들 바로 해주세요. 헬 나이스.
위험 붙였고. 아, 이거 길드 끄고 올걸. 서로 접속하는 거.
어? 껌님 화면이 멈췄는데? 잠깐만요. 저 다른 분 거 볼게요.
아, 네네네.
네네.
아, 이거 전체 화면 꺼서 그런가?
아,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중.
파멸의 눈 떠왔어요. 32초에.
이제 한 20초 정도의 사선 대비할게요.
네.
네.
오른쪽에 있을게요, 그럼.
네.
어.
요거 녹스 피하면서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돼요. 이제 빠질게요.
오우, 쉣.
힐 주시고 사선 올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많아?
녹스 조심.
네, 요거 10초 정도 뒤에 권능이니까 피하고 바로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네.
오른쪽?
오른쪽.
스위칭하고.
어, 좋은데?
오씨, 너 뭐해?
시드 링 한번 바꾸시고요.
어, 예.
컴뱃 한 번.
나 뭐해?
엠버링크 돌면 엠버링크 한 번씩 쓸게요.
아,
프레드, 아니 저거 뭐냐? 리브라도 같이 칠까요?
두 번째 권능 때.
리브라는 조금만 이따가.
아, 두 번째 권능이?
이제 10초 정도 남았어요. 사선.
네.
25초 정도에 올 거예요.
파운틴 깔아주세요.
네.
파운틴. 이제 5초. 네, 슬슬 오른쪽으로 빠질게요.
아.
아이고.
어? 뭐야.
아, 뭐하니?
권능 48초.
네.
극딜 하면 되나요?
아니, 아직.
네, 권능 끝나고 할게요. 그 매용투랑 불스 쓰지 마시고요, 껌님.
네.
그냥 레투다 엠버 해서 조커만 쓸게요. 이제 슬슬 손 봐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요거 끝나고 바로 리브라에 대해 2분 극딜 한번 올릴게요. 2분 넘는 건 쓰지 마시고요.
예.
네.
저 혹시 해도 한번 가능할까요?
네, 쓸게요.
감사합니다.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파멸눈 뜰 거예요.
네.
이제 사선 대비할게요. 오른쪽으로 빠져주세요.
감자 안 맞아요.
이제 와요.
사선.
극딜 하면 되나요?
네네네.
네.
조커는 올리지 말고.
아, 조커 지금 써도 돼요.
네.
조커 어차피 쿨이 2분 30초라서 볼 거예요. 하지 마시고.
저도
30, 네.
올려도 되나요? 150초인데. 아니다.
지금, 네네네. 아, 올려도 돼요, 올려도 돼요. 올려도 되고.
프리드 쌓을게요.
아니요, 아직, 아직. 이제 손 봐야 돼요.
어?
가운데.
눌렀는데?
어우씨, 떤.
그거 눌렀으면은, 그러면은 좀 천천히 쌓아주세요, 일단.
취소를. 아, 네.
네네.
감자.
어쩔 수 없죠, 뭐.
감자 조심.
프리드는 한 지금쯤부터
혜성님.
아, 나 왜 이러지?
쌓으면 돼요, 보통.
아,
이제 아마 10초 뒤 사선? 그 정도?
2스택이요?
오른쪽, 오른쪽.
네.
사선이요?
아끼지 말고 안전하게 피할게요.
네.
권능 30초 남았어요.
네. 감자.
이거 빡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3스택이요?
최대한 천천히 쌓아주세요.
네.
10초 남았어요, 권능.
아, 가운데 나왔으면 좋겠다.
이제 5초. 이제 손 볼게요.
왼쪽.
왼쪽.
아.
왼쪽이요?
컴뱃 필.
4스택이요?
네, 지금 그거 얼마 남았죠?
55초요.
네, 대충 받겠다. 이거 프리드 맞춰서만 넘어가면 다 돌 것 같긴 한데. 이거 파멸눈 뜨고 5초 안에 사선 올 거예요.
파멸.
네, 파멸눈 뜨면은 오른쪽으로 피할게요.
네.
감사해요.
떴어요.
네네. 감자 조심하시고. 이제 올 거예요, 사선.
왔어요.
지금 5stack이죠, 검님.
아, 못 썼어요. 아, 네.
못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크크 몇 초 남았어요?
그 10초요.
Fountain 안 갈게요.
네네, 바로 넘길게요. 오케이. 권능 12초예요. 빡딜해서 넘길게요.
네.
오케이.
Good.
마지막까지
바로 입장하고 극딜 할게요.
해야 되나?
네.
입장 늦게.
사선 넘기고 극딜 해야 되니까 사선부터 대비하고 fountain 깔고.
사선 넘기고 극딜.
네. 시드 링 껴져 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이거 잡을 수 있으신 분은 앞에 나가서 한번 잡아주세요.
네, 무적 썼어요, 쪼꼬님.
네.
아, 스킬이 아, 안
극딜 올릴게요. 프레이 올리고.
이거 무적 끝까지 좀 해주세요.
네, 30초 다 드릴게요.
오른쪽 생겼어요.
오른쪽 발판.
아,
아.
네.
생티티 9초, 8초, 7, 5,
무적. <clears throat> 네.
이제 사선 10초 정도 남았어요.
3, 꺼져요.
이번에 오른쪽 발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발판 없어요.
네. 이거 오른쪽 있으니까 오른쪽 쓰세요.
싸대기 때렸어요. 들어갔.
네. 권능 10초 정도.
와, 뭐야 이거.
어우.
아.
오.
레이저 그냥 죽으라는 레이저인데 이거. <laughs>
이제 준비할게요, 슬슬.
무적기.
그러게요.
발판 쓰시고
아, 렉 뭐야. 아.
프리저 누르세요. 오케이. 사선 바로 한번 볼게요.
아, 잘못 썼다.
와요. 데카 없어도 최대한 이제 페이스 유지하는 쪽으로 연습해주세요.
아,
네.
쳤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오른쪽에서 딜해 주세요.
쳤어요.
사선 10초.
어,
이제 5초 남았어요.
네. 쳤어요. 들어가요.
사선 올 때 껌님이 왼쪽 가서 발판 체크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아, 아,
권능 이제 5초 남았어요.
발판 있어요?
네, 왼쪽 빠질게요.
발판 상관없어요.
바로. 다 빠질게요. 껌님이 잡아주시고.
네.
오케이.
무적이래. 올라가야 돼요.
아, 이거 왜 없어?
오, 나이스.
바로 들어갈게요. 사선 5초 남았어요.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Fountain 깔고.
이제 사선 올 거예요.
좀만 당길게요.
네. 하산.
30초 시간 있어요.
어디까지 와?
왜 이렇게 들어와 얘.
쳤어요.
겁나 들어오는데?
안 때려.
10초 남았어요. 권능. 아니, 사선.
건. 아, 맞았다. 어디까지 와?
이제 사선 올 거예요. 권능 10초 전 왼쪽으로 빠질게요. 오른쪽 발판 없어요.
네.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왼쪽 빠져야 돼요.
아, 나 뭐해.
오케이, 오케이. 저기서 피할게요, 권능.
무적이
껌님은 아래서, 아, 아니다.
아.
피해 주셔야 돼. 아,
아, 이거
극딜 올리나요?
이거 사선 한 번만 볼게요.
네.
네. 10초 남았어요.
아.
쳤어요.
카운팅 좀요.
이제 5초.
아씨. 다행이다, 이제.
요번 사선 끝나고 극딜 할게요.
쳤어요.
이제 사선 볼게요. 이거 넘기신 분은 극딜 올릴게요, 바로. 오른쪽 발판 쓰시면 됩니다.
버프 긴 거 올려주세요.
네, 프레이 올리고 바로 들어갈게요. 리레 쓰실 때 밀려나지 마시고요. 잘 숙이시고 55초까지 시간 있어요. 감자 조심.
아씨, 또 맞았어?
네, 이제 사선 올 거예요.
아이고. 이거
권능 5초. 사선
이렇게 빠졌다.
이거 바로 앞에 올 때 좀 권능 오니까 저 오른쪽 발판 위로 올라가서 피할게요.
왼쪽 발판도 있어요.
오케이. 저 싸대기 조심 점프.
아이고. 피할 뻔. 처음부터 발판 올라갈 거야.
아, 싸대기 쳤어요.
파운틴 깔아주세요.
네. 도어 저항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저는 1분 남았어요.
둘, 셋.
이제 사선 볼게요.
쳐. 왜 안 쳐?
의지 쓰고 버티시면 됩니다. 오케이.
나 어디 갔어? 아, 창조 묻었어, 창.
왼쪽 발판 없어요.
이번엔 사선 권능 같이 올 거예요. 오케이.
와, 미친 컨트롤.
이번에 사선 권능 같이 올 거예요.
네.
아, 너, 뭐야, 저 세 번 안 때렸는데, 아직?
왼쪽 한 번만 봐주세요, 껌님.
네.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이제 사선 올 거예요.
네.
권능도 같이 올 거예요. 40초에.
아, 슬로우가 없구나.
권능 바로.
아, 잠깐만.
이거 알아서 사셔야 돼요. 이거 어쩔 수가 없.
왜 살았지?
아.
헤더 나갔나 보다.
맞기 싫어. 맞기 싫어.
창조, 왜 안
파운틴.
어?
빠져?
뭐 맞았니?
파운틴, 파운틴.
파운틴 깔아주세요.
아.
지금 그래도 데카는 좀 저번만 못하긴 한데 그래도 극딜은 잘 맞고 있거든요.
아, 뭔가 했다. 나 레지링크도 없어.
하나, 둘, 셋.
자리 잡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제 사선 올 거예요.
아, 못 봤다.
이거는 아직 뺄 정도는 아니라서 발판 없고.
아씨. 이렇게.
오른쪽 발판 있어요.
네.
오케이.
파운틴.
너무 들어가지 않을게요.
네, 그럼
네. 초.
하나, 둘, 셋. 때려. 하나, 둘, 셋.
5초, 5초. 이제 올 거예요.
하나, 둘, 셋.
오른쪽 발판. 저거 감자 조심.
아, 씨. 아, 의지 미리 아, 의지 없었구나, 어차피.
사선 오고. 네.
극상 극딜인가요?
사선 보고 네, 사선 보고 극딜할게요.
오케이.
쪼꼬님 무적 드렸어요.
네.
20초 넘게 시간 있어요. 20초.
이번엔 15초 끊어도 되나요?
네.
네.
초수 말아주고 끊어주세요.
네, 2, 1, 땡.
<laughs>
<laughs> 사선 5초 전.
하나, 둘, 셋.
쳤어요.
아, 지렸다.
사선 올 거예요, 이제. 권능은 아직 15초 남았어요.
잠깐. 파천 어떻게 피하지?
그리고 빠지면서 왼쪽 한번 빠질게요. 오른쪽 발판 있긴 한데 왼쪽 있나요, 발판?
왼쪽 없어요.
없구나.
작은 거 있어요?
그러면은 오른쪽 발판 가서 피할게요, 권능.
사타구 때렸어요?
이제 올 거예요, 권능.
쳤어요.
바로 뛸게요, 오른쪽으로. 싸대기 조심.
쳤어요.
오케이.
점프 잘하셔야 돼요.
알죠.
<laughs> 살려줘.
뛰세요.
아, 이거 비숍이 없구나, 지금.
제가 오늘 너무 못했습니다.
사선 바로 한번.
<laughs>
너무 너무 등신같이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
아이고, 아 의지를 못 썼네.
이제 올 거예요. 왜 이렇게 늦게 와, 이거.
때려. 오케이.
다 전사네. <laughs>
전사 OP. <laughs> 하나, 둘, 셋. 때려. 하나, 둘, 셋.
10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네 번까지. 와, 성장했다.
<laughs>
아!
이제 올 거예요, 사선. 이거 사선 피하면서 왼쪽으로 슬슬 빠질게요.
권능 10초 전.
이거를 스무스하게.
이제 5초 전. 왼쪽으로 바로 빠질게요. 의지 쓰면서
어? 너 왜 죽어? 이거 발판 불량인데요?
<laughs>
뭐지? 빵꾸 뚫려온데? 어이없다.
이제 사선 10초 안에 올 거예요.
둘, 셋.
5초 정도? <clears throat>
싸다구. 하나, 둘, 셋, 넷. 안 때려. 하나, 둘.
오른쪽 발판.
이거는 이렇게 간 다음에
맞아. 그 중간 발판 쓰셔도 돼요. 굿. 오.
쳤어요. 둘, 셋, 넷.
오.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 창조인데?
<laughs> 5초 전.
<laughs>
이제 사선 올 거예요.
왜 안 쳐?
이거 피하면서 10초에 건너가요. 10초. 오른쪽 발판 있고.
어?
무적.
와. 어?
이거 그냥 인피니트. 아, 까비.
아, 저 그냥 스턴 먹어가지고. 아, 무적기 왜, 이거 뭐지? 다이코 왜 썼지?
그냥 인피니트 썼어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극딜 할만했어가지고.
음. 딜 올릴까요?
네네.
무적 되나요?
잠깐, 5초라 아직.
10초 안에 오긴 할 건데 어차피 생존 연습이니까 그냥 넣으시죠.
아, 잠깐만.
되면 말씀해 주세요.
네, 눌렀어요.
아, 이거 4페를 갈 듯 말 듯 못 가네. 아깝다.
이거 끝까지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끝까지 할게요.
오케이.
이야, 조금 피 까는 거 봐.
와.
보인다, 보여.
솔플해도 되겠어.
부럽다. 이제 15초 시간 있어요. 권능 사선 같이 올 수도 있거든요.
발판 생겼어요, 오른쪽.
생티티 3초, 2초,
네.
오른쪽 있으니까.
끝나요.
네.
싸대기.
저거 스턴 구슬 조심.
하나, 둘, 셋.
스턴 구슬 조심.
따라오는데요.
하나, 둘, 셋, 넷.
<laughs> 권능 바로 와요.
과연? 어? <laughs> 어림없고.
30초까지 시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차고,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발판이 없어가지고 너무 들어오면은 조금 위험하거든요.
왼쪽 보고 올까요? 왼쪽 큰 발판 하나 있네.
저거 숙이시고 오케이, 사선 올 거예요.
어? 벌써 하나야?
야, 감자 없으니까 감자 오네. 의지 쓰면서 이렇게 어떻게 잘 피해 보셔야 될 것
아이고.
같아요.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파운틴이 없어가지고.
깨비.
권능 10초 전.